중계종합사회복지관 관장으로 취임한 성연진 사회복지사입니다.
행복했어요. 여기 맨날 와서 앉았고.
오,
내가 복지관에 다닌다는 거예요. <laughs>
노원 시니어 유튜브 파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노원구립 중계종합사회복지관에 나와봤습니다.
2024년 얼마 남지 않았죠? 이 2024년을 보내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요? 인터뷰를 진행하러 와보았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노원 시니어 유튜브 100세 청춘에서 나왔습니다.
예.
2024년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어떤 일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우리는 이제 여기 저 복지관에서 국수 빼는 일하고 김치 저기 저 텃밭을 해가지고 김치도 만들고 국수도 빼서 여기 독거노인들 돌려드리고 이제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거 하는 게 뭐 가장 뭐 즐겁죠. 예.
역시 남을 위해서 나눔을 실천하고 계시는군요.
예, 예, 남이, 예.
그러니까 연세가 드셔도 이 나눔을 실천하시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laughs> 나도 사실은 앉아서 받아 먹을 나이인데, 나도 85세예요.
네. 와.
예, 근데 이제 내일도 또 빼가지고, 또 이제 또 독거노인들 이제 또 돌려드려야 돼요. 또 국수, 칼국수.
훌륭하시네요.
<laughs> 예, 예, 예.
칼국수를 나눔 행사 하시고, 네. 노원 어르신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니, 뭐, 노원에 연세 드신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은, 나도 나이 많이 먹었어요. 근데 입만하면 나와서 좀, 예, 운동도 좀 하시고, 또 이런 뭐 나눔 행사도 좀 하시고, 예, 나도 하루에 꼭 10,000번씩 걸어요.
와.
하루도 안 빼고. 1년 12달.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자기 소개 좀 잠깐 해주시겠습니까?
중계복지관에 다니는 강등대라고 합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지금 이거 뭐 만드신 건가요? 너무 이쁘게 잘 만드셨네요.
요거 꽃화분 만드는 거예요. <laughs>
2024년 올해 제일 기억나는 좋은 일 있으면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좋은 일이요? 내가 복지관에 다닌다는 거예요. <laughs>
그 복지관에서 제일 좋았던 게 어떤 겁니까?
미술도 그리고 여러 가지 해요.
네. 이런 것도 만들고.
<laughs> 네, 우쿨렐레도 하고.
우쿨렐레도 해서요.
네.
아, 예. 노원구 어르신들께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네, 집에만 있지 말고 복지관에 나오셔서 다 같이 이거 배워요. <laughs> 재밌어요. <laughs> 네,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2024년 올해 가장 기억에 남는 일 있으실까요?
예, 오늘 김치 받아서 제일 기분 좋고, 또 여기에서 나는 여기 12년째 봉사하고 있어요.
네. 12년째요?
예, 12년째 첫 번에 여기 생길 때부터 댕기다가 봉사, 우리 은빛 봉사단 이름이 은빛 봉사단이야.
아, 네.
반찬 만들어서 어려운 집, 어려운 사람들을 갖다 줘. 갖다 주면은 내가 먹는 줄 아잖아. 그리고 사진 찍어서 선생님한테 올려야 돼. 이렇게 주고 사진 빡딱 찍어가지고 선생님한테 올리고. 그래, 너무 기분 좋고. 그리고 올해 또 소나무 하다가 또 회원을 모집을 했어.
네.
모집을 여기 한, 그 선생님 뭐, 이름 뭐냐, 이름을 잊어버렸네.
네. 네.
아유, 각 선생님, 한 선생인가.
네.
아이고, 큰일 났네.
네.
그 선생님 이름 해줘야 되는데.
그러면
선생님, 아이고, 그 선생님 성이 뭐더라.
괜찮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우리들을 만날 노인들 끌고 다니면서 산에도 걸음걸이도 해주고 너무 너무 선생님이 너무 잘해요. 그 선생님이 이렇게 살이 졌는데 쭉 빠졌어. <laughs> 우리 때문에 미안하더라고.
와.
소나무 봉사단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 선생님 성 이름을 까먹었어.
네.
어떡해.
올해 행복하셨던 일 한 가지만.
행복했어요. 여기 맨날 와서 앉았고.
그러시면 된 겁니다.
예, 점심도 여기 와서 먹고.
멋지십니다.
이 중계복지관에 노원구의 모든 소식을 전할 수 있는 기자단을 하고요. 예, 오늘 4시에 지금 기자단 회의가 있어 왔고요.
우와!
예, 그 다음에 이제 중계복지관에서 운영하는 스쿨존이라고 있어요. 조원들이 9명으로 구성돼 가지고 등굣길에 학생들을 돌보는 그런 데서 팀장을 맡고 있습니다. 예, 항상 건강하시고 기쁘게 맨날 이 사랑방에서 모여서 좋은 담화 나누고 그렇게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더욱 예, 이런 좋은 기회가 있기를 바랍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선생님 본인 소개 좀 해주시겠습니까?
이동산 염영수입니다.
선생님 올해 제일 좋았던 일이 어떤 일이 있으신가요?
저같으면 나이가 드니까 병원에 안 간 일이 제일 좋았지요.
네. 오, 노원구의 어르신들한테 하실 말씀 있으면 한마디만 해주시겠어요?
예. 네. 우리는 이제 앞으로 진행하는 이제 건강이 제일 좋지요.
네.
모든 분들이 다 건강해서 여러분들이 하늘나라에 갈 때까지 건강이 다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어떤 일이 가장 기억에 남으실까요?
그래도 일어난 게 제일 기억에 남지 뭐.
역시 일하는 게 가장 기억에 남으시고, 그럼 일을 하시면서 어떤 보람을 느끼실까요?
네, 예, 예. 여러 가지 보람을 느끼고 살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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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러 가지 보람, 행복하시고, 그래서 이렇게 표정이 밝으신 거군요.
네, <laughs> 항상 난 밝다 그래요, 사람들이.
네. 자, 그러면 노원 어르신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행복한 마음을 담아서.
예, 예, 너무 고마우세요. 이렇게 다니셔서 이런 걸 해주시니까 너무 고맙고요.
네, 네,
항상 응? 생각하고 있어요. 노원구에서 많이 나오니까. 그런데도 나오면은 엄청 고맙다고 생각해요.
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오늘은 중계사회종합복지관에 와봤습니다. 두 분 선생님들 오늘 어떠셨나요?
오늘 정말 나눔의 행사를 하시는 어르신들을 보고 참 많은 걸 배웠고요. 여기 중계 스마트 라운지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정말 다 같이 함께하는 즐거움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중계 종합사회복지관에 드나드는 모든 어르신들이 너무나 밝고 이용을 다양하게 많이 하고 계셔서 참 좋았습니다. 어르신들이 반드시 이렇게 나와서 활동을 해주셨으면 고맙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노원 시니어 유튜브 화이팅!
노원 시니어 유튜브 화이팅! 지금 바로 구독을 눌러보세요. 노원 시니어 뉴스, 건강 100세 체조, 어르신 복지 혜택까지
어르신을 위한 유일한 유튜브 채널 노원 시니어 유튜브 100세 청춘과 함께하세요. 노원구는 어르신의 복지와
행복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